낮에 즐겁게 여행하고 숙소 가서 편안하게 쉬어야 되는데 그렇게 편하게 쉬지 못하면 그냥 그 도시 자체가 좋은 기억으로 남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숙소가 또 하나의 여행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좀 더 특별한 숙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행지에서 중요한 숙소, 그럼 이런 곳은 어떠세요? 우리 지역 경주에서 즐길 수 있는 특별하고 이색적인 숙소들 지금부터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오늘 가야 되는 숙소가 왠지 기와집 느낌? 이런 데가 아닌가 혼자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예. 이 주는 거? 주는 거? 뭐 일단 주니까 받는데 이게 설마 여행 경비 돈 무슨 돈을 뭐 5천 원 받게. 일단은 돈은 이제 받긴 받았고 이게 뭐 어디에다 쓸지는 이거 내가 알아서 하면 되니까. <clears throat> 밥을 안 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챙기고 해 빠지기 전에 일단 빨리 숙소부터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나 홀로 여행을 떠나도 좋을 경주에서 우리가 주목한 것은 바로 이색 숙소. 특히 한적한 시골 분위기를 풍기는 경주 서학동에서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숙소는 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요?
실례합니다. 예. 사장님, 제가 지금 경주에 놀러를 왔단 말이에요. 여행을 왔는데 그 숙소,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줄 수 있는 숙소가 있다 해서 찾아왔는데 어딘지 혹시 아십니까?
네, 잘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민박도 같이 운영하고 있거든요.
아, 정말요? 그러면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네네.
카페와 민박집을 함께 운영 중인 사장님의 안내를 받으며 숙소로 이동하는 길인데요. 과연 어떤 모습의 숙소일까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laughs> 여기입니까?
네, 여기입니다.
아, 그러면 들어가기 전에 15 한번 하고 가시죠. 자,
경주 서학동에서 찾은 오늘의 이색 숙소. 한눈에 들어오는 아담한 앞마당과 소박한 분위기의 옛날 기와지붕, 곳곳에 주인장의 아기자기함이 느껴지는 소품들이 인상적인 숙소입니다.
대문 열고 들어오면서 이 목련이 너무 예뻤어요.
아, 이게 목련나무.
예. 이 목련이 너무 예뻐서 제가 이것 때문에 반해갖고 집 샀거든요. 그래서 손님들이 대문 열고 딱 들어오시면 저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아요.
아,
목련을 딱 보고, 아, 집이 목련이 있네. 목련이 너무 예쁘다. 또 봄에는 하얗게 꽃이 피니까 이런 봄에.
이 집은 1977년에 지어진 기와집인데요. 현재는 리모델링을 해서 경주로 여행 온 여행객들을 위한 숙소로 재탄생했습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정감 가는 마치 시골집에 온 듯한 기분이죠.
저 오늘 여기서 묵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제가 바로 숙박비 결제를 아까 또 5,000원 카드 이거 숙박비 5,000원 5,000원 숙박비 맞죠?
예. 네. 예. 5,000원 아닌데.
예?
5,000원 아닌데요.
그러면 이거 왜 준 거예요 이거? 이거 뭐 할 수 있어요?
예, 예, 5,000원으로 할 수 있는 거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
아 정말 뭘 할 수 있습니까?
자수 체험하고 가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자수 체험할 손이냐고 이게.
이곳 숙소가 특별한 이유, 바로 객실 이용 고객들에 한해서 단돈 5,000원으로 자수 체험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체험 시간은 1시간가량 걸린다고 합니다.
이 제 투박한 손에서 장미 한 송이가 피고 있어요.
네.
한 땀 한 땀 자수를 놓는 정지훈 리포터, 한번 해보니 어때요?
되겠죠.
나 지날라. 아, 쥐, 아, 냐.
앉아서 하는 게.
숙소 뒤편에는 선도산이 있어서 걷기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봄과 가을에 야생화와 구절초가 지천에 널린다고 합니다. 여행객들이 찾는 필수 코스라네요.
이색 숙소에서 이제 자수도 하고 추억도 만들고 그다음에 또 여기 그 구절초 동산 올라오셔가지고 이게 자연적으로 힐링도 하고 진짜 너무 좋은.
네. 예, 예. 저는 손님들이 이제 좀 이렇게 도시 살다 보면 지치잖아요. 그래서 여행을 좀 정말로 쉬면서 좋은 이런 꽃이라든지 공기 뭐 이런 소나무도 굉장히 좋잖아요. 이런 거 보면서 이제 여행을 그런 목적으로 한 뭐 즐기시기를 저는 또 추천해 드리거든요.
다음으로 찾아간 이색 숙소는 경주 보문단지 주변에 있다는데요. 지훈 씨, 어딘지 찾았어요?
이번에는 경주 보문의 이색 숙소가 해서 찾아왔습니다. 여긴가 본데요.
입구부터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풍기는 이 숙소의 컨셉은 바로 책인데요. 책과 방의 만남, 누구나 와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이색 숙소라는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사장, 안녕하십니까? 네. 사장님 여기 책방이에요, 숙소예요?
아, 여기 이색적이죠. 아주.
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 숙소인지 책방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이렇게 꾸며놓으셨는데.
<laughs> 예, 뭐 책방이기도 하고 숙소이기도 하고.
만화책, 소설 등등 약 2만 권의 책을 보유하고 있는 이곳은 단순한 북카페가 아니라 숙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1박을 하게 될 경우엔 이 모든 책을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밖에 막 관광을 하고 있을 때는 뭐 여러 가지 재밌는 것들이 많은데 이제 저녁이 돼서 숙소로 들어오면은 이 혼자라는 느낌, 갑자기 고독이 몰려오고 외롭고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어떤 그런 순간순간들이 되게 많아서 잠들기 전까지 재미있고 잠들고 난 후에도 재밌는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은 어떤 욕심이 예전부터 있었습니다.
사장님의 오랜 꿈이 이루어진 공간이 바로 이 이색 숙소인데요. 사장님이 직접 설계까지 하셔서 그런지 곳곳에서 애정이 넘치네요. 책 한 권의 여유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곳이죠.
자, 이렇게 책을 보다가 갑자기 잠이 와요. 그러면 짠! 자, 이렇게 1박을 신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직접 침구류도 이렇게 깔아주십니다. 잠 오면 자면 돼요.
2층은 여성 전용 공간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혼자 경주에 놀러온 여성들에게도 안성맞춤인 숙소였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특별한 것은 바로 엄청난 양의 책일 텐데요. 그럼 여기서 사장님이 직접 추천하는 책을 한번 알아볼까요?
경주가 신라의 수도랐잖아요, 예전에. 그럼 이 신라에 대해서 재미있게 알 수 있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아, 제가요?
네, 찾으신다면 제가 맛있는 라면을 쏘겠습니다.
라면을요?
네.
미션! 사장님의 추천책을 찾아라! 맞추면 꼬들꼬들 라면이 공짜라는데 대신 힌트를 사용하게 되면 라면 재료들이 하나씩 사라지니 잘 한번
첫 번째 단무지.
네, 그럼 첫 번째 힌트는
맞춰보세요.
네.
만화책입니다.
뭐라고요?
만화책입니다.
아, 여기 천지가 만화책인데 무슨 만화책? <laughs> 이 만화책이라는 거 하나만 이렇게 주시고 이렇게 찾으라고. 거기서 다 단무지 그냥 주기 싫은가? 주기 싫으면 주기 싫다고 얘기하시든지. 그냥 하나 더 포기하고 사장님한테 두 번째 힌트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들이 좋아하는 책 쪽에 있습니다.
신라의 역사를 재밌게 풀어낸 만화책이라 과연 사장님이 추천한 책을 지훈 리포터는 찾아낼 수 있을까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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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화로 보는 신라 역사 여행.
누구나 쉽게 가볍게 경주 역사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책이니까 이 역사를 알고 경주 여행을 하시면 좀 더 깊이 있는 문화에 대해서 체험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여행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비록 계란을 지켜내진 못했지만 역시 만화책을 본 뒤에 먹는 라면 맛은 꿀맛입니다. 다들 만화방에서 라면 먹은 추억들 가지고 계시죠? 이곳에서 다시 한번 즐겨보세요. 경주 여행에서 만날 수 있는 이색 숙소, 특별한 추억을 원하신다면 꼭 한번 다녀와 보세요.